안녕하세요. night tail TV의 나이트입니다. 네, 오늘은 이 참게님 스킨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방금 앵무님 스킨을 급히 다 만들고 편집까지 다 해서 지금 힘이 다 빠졌지만, 하지만 방금 전처럼 오늘도 활기차게 Let's get it! 자, 먼저 머리부터 해볼게요.
머리 확 떼고. 참게가 님들이 아는 그 간장게장의 참게 맞아요. 그래서 진짜 그 참게처럼 해줄 겁니다. 아이고. 이렇게 계속 계속 해주고 머리카락도 이렇게 좀 만들어줄게요. 이거 어때요? 일단은 이거 참게님 캐릭터 안경을 쓰고 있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안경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먼저 눈부터 만들어줘야겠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까고, 아이고, 아이고, 안경 너무 크나요? 좀 방금 오버했죠? 안경을 어떻게 해야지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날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어때요? 이렇게 이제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이렇게. 참게님 실제로도 안경을 써서 안경을 쓴 캐릭터로 이렇게 만들어줬긴 한데, 이제 안경 이것도 만들어줘야겠죠? 거리? 아마 제가 안경을 안 써봐서 모르는데 이렇게 할 거예요. 일구가 원시라는 곳에 걸려가지고 안경을 쓰고 다녀서 그래서 큰 얼굴도 쓰고 다니고. 자, 이렇게 머리는 완성했습니다. 머리카락이 뭐 이렇게 하고
몸통입니다. 네, 몸통은요,
이 후드티를 많이 입고 다녀요 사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타마님이랑 비슷하게 하면 좀 그러니까 이분도 후드티를 달 건데 후드티를 주머니를 무슨 색으로 하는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좋아요. 스킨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 이제 너무 크네요. 자, 다음 이렇게 하고 크롭 하면 C니까 이 줄을 좀 더 짧게 해주죠. 다음에 크롭 하면 C니까 이게 좀 더 아래로 C 옆으로 좀 많이 갔죠?
그렇다면 이것을 대충 이렇게 네모나게 하고 갈색으로 천천히 만들면서 C를 한번 만들어볼게요. 이렇게. 아, 이건 또 아니죠? 이게 갈색이니까 이거 네모난 게 잘 안 보여요. 이렇게 두 칸, 두 칸, 두 칸. 이것도 아니죠? 이거를 세 칸, 세 칸. 아, 그럼 또 옆으로 밀린 것처럼 또 되죠? 이거를 이거보다 한 칸 더 앞으로 이렇게 세 개, 세 개, 이렇게. 이것도 영 아닌 것 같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좀 더 확대를 해볼게요. 끈을 없앨게요. 자유도를 조금 높이기 위해서 끈은 나중에 만들고. C니까 큰일 할 때는 C, 아마 C일 거예요. 아, 이게 또 3, 3. 아, 이거 또 이럴 때만 홀수네. <clears throat> 좋았어요. 결심했다. 홀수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네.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네요. 끈을 없애버릴까요? 그 다음에 약간 더 띄워서. 하긴 좀 띄워야죠. 이렇게 해서 세 개. 이건 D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거 진짜 안 맞네. 아, 최대한 비슷하게 생겼잖아.
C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런 뒤에는 집게발을 한번 만들어줘 볼게요.
집게발이 하나, 둘, 셋. 아이고. 이렇게 하고 완성. 이렇게 웃는 그 이모티콘처럼. 아, 이게 또 안 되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고 최대한 홀수로 가볼게요. 뭐야, 불안하게. 아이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니, 좀 더 띄워야겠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이니까, 아, 홀수가 아니라 짝수겠네요. 홀수가 아니고 짝수니까 하나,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집게발 하나를 이렇게 딱 만들어줬어요. 어떻게든 집게발처럼 보이고 싶은데
이렇게 집게발처럼 일단은 만들었고요. 다음 현재까지 만들어진 것은 이렇게입니다. 자, 다음은 팔입니다.
팔은 이번에도 실수 안 할게요. 먼저 오른쪽부터. 이분은 제가 원래 보통 하는 것처럼 반팔 말고 긴팔로, 요즘은 겨울이기도 하고 춥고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어깨에다가는 어깨가 무슨 칸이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아이고, 또 짝수네. 이렇게 이렇게. 아니, 여기는 실을 새겨주지 말고 이분 테두리에다가 다 이렇게 둘러보는 게 어때요? 아닌가? 이렇게. 이것도 좀 아니죠? 이렇게?
팔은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아이고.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됐습니다. 현재까지 완성된 부분은 이렇게입니다. 자, 다음 다리를 해줘 볼게요.
저번 편에서도 말했듯 이 다리는 이번에는 스티브 다리를 안 따라해볼게요. 아이디어가 없는데? 참게라, 참게. 최대한 갈색으로. 밝은 갈색을 어떻게 만들지? 노란색 계열에서는 갈색이 있으려나? 네, 없죠? 이거? 오! 아이고. 신발은 검은색으로? 이건 좀 아니죠? 그러니까 회색으로 이렇게. 그래도 이 발만큼은 스티브 좀 따라합시다. 무늬는 안 따라할 테니까. 자, 이렇게 하고 이쪽도. 편하네. 이제 무늬 신경 안 쓰니까. 자, 이렇게 무늬 상관 안 쓰고 쭉쭉쭉 이렇게 둘러주다 보면 어느새 이렇게 거의 다 끝났다 싶으면 또 방심하면 안 되죠. 둘 다 빨리 하니까 계속 이렇게 벌려만 줄게요. 왜냐면 이게 최대한 작업 속도를 빨리 하려면 동시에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 이렇게 다리도 해줄게요. 조심. 자, 다 되었습니다. 자, 이제 진짜 다 되었습니다. 자, 하나하나 다 해볼게요. 딴, 딴, 띵, 딴, 딴. 아, 무릎 부분이 없으니까 조금 허전하네요. 진한색으로. 좋아요. 저 이거 비슷하게 만들긴 하네요. 아니다, 이쪽은 솔직히 따라하면 안 되지.
자, 이렇게 다 되었습니다.
아, 맞다. 마지막 더듬이도 만들어주겠습니다. 더듬이가 아니라 개로 치면 눈이죠? 먼저 최대한 검은색과 비슷하게 했다가 진짜 검은색을 딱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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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이로. 이또 대칭이 안 맞는데 이거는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확대를 시켜서 대충 만져보고 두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맞고, 더듬이를 아니죠, 이거 아니지. 그 더듬이를 좀 더 아래쪽에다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개미 아닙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게 바로 참게님의 스킨입니다. 스킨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저한테 댓글로 무슨 스킨을 원하는지 말해드리면 제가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그러면 안녕.